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십일월 이일이에요. 십일월 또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해야죠. 오늘 통치구조 어제에 이어서 국가직 칠 급 문제입니다. 자, 올해 국가직 칠 급 문제 헌법이요. 솔직히 무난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실력이 좋으신 건지 무난했다고 얘기하는데요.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면 국가직 칠 급 문제 이십오 문제인데요. 이십오 문제 중에 열네 문제가 통치구조였어요. 십일월 일일 날 지방직 칠 급이 있었는데요. 지방직 칠 급이요. 뭐, 자, 행정입법까지 통치구조에 넣으면 행정입법까지 통치구조를 넣었더니 스무 문제 중에 아홉 문제가 통치구조였어요. 진짜 예전에는, 어, 통치구조편 아홉 문제, 앞부분까지 열한 문제 또는 열두 문제, 여덟 문제 이렇게 했는데 지방직은 아주 평균적으로 옛날, 예전에 어떤 패턴대로 돌아온 것 같아요. 기본권은 다 해도 이제는 문제가 여섯 문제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지방직 칠 급에서는 스무 문제인데요. 거기다가 심지어는 헌법 총론 문제가 여섯, 다섯 문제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나온 거 보니까 아, 이제는 옛날처럼 좀 딱 균분하게 잘했는데 통치구조가 중요하구나, 이제 다시 돌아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올해 전반적인 패턴이, 어, 통치구조 편이 조금 더 분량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도 요런 파트, 요런 부분 같은 거를 조금 조심해서 시험 문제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국가직 칠 급도 그 전반적인 취지에 맞춰서 통치구조편 위임입법에 관한 문제입니다. 가보셔야죠. 가셔야죠. 자, 위임입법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위임입법 요거 헌법에 근거 있죠. 헌법, 헌법, 헌법에 칠십오 조, 그 다음에 구십오 조. 자, 물론 구십오 조에는 명시적으로 돼 있지는 않다 해도 당연히 인정합니다. 어떤 거요? 여기 칠십오 조에 보면 개별 구체적, 구체적 범위를 정해서 어디에서? 법률에서 구체적 범위를 정하면 어디로? 자, 시행령, 대통령이 만드는 명령이죠. 대통령 명령으로 위임할 수 있다, 위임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여기는 법률에서 마찬가지예요. 없어도 당연히 구체적 범위를 정해서, 범위를 정해서 정해서 어떻게? 마찬가지 여기는 시행규칙. 자, 총리령이라고도 하고요. 총리가 만든 명령, 각부 장관이 만든 명령, 이렇게. 그래서 이걸 부령 또는 총리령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지만 이렇게 시행규칙, 시행령. 물론 시행규칙, 시행령 모두 다 위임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런 말이 없으면 위임명령이라고 하고요. 자, 위임명령은 위임이 있어야 돼요. 그에 반해서 직권으로, 자, 위임 범위를 그런 얘기를 할 필요 없어요. 직권으로 다만 새로운 내용은 없지만, 새로운 내용은 포함하지 않지만, 여기는 위임 범위 내에서, 위임 범위 내에서는 새로운 내용을 포함할 수 있어요. 새로운 내용을 포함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 새로운 내용은 안 돼요. 다만 직권으로 발하는 명령이긴 한데 이것도 저것도 둘 다 행정입법 중 법규명령으로 봅니다. 오늘 문제는 아예 문제가 위임명령이에요. 위임명령은 첫 번째, 입법부, 국회가, 입법부가 일단은 이렇게 위임을 해야 될 필요성, 필요성, 이걸 전문입법의 필요성이 있는데 이런 필요성이 있어야 되고, 아니 전문입법을 만들 필요성이 없으면, 위임의 필요성이 없으면 위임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위임할 때는 이렇게 구체적 범위를 정해서 개별 구체적 범위를 특정해서 이 번 이렇게 입법부가, 그러면 대통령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위임 범위 내에서 내에서 명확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입법부도 일, 이, 행정부도 일, 이 꼭 지켜야죠. 직권명령은, 집행명령은 위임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위임 범주 내에서라는 말도 없고요. 위임이 필요하니까 위임한다라는 말도 없어요. 그냥 한마디로 법률의 어떤 세부적 기준을 또는 집행에 필요한 상세한 내용을 담은, 그러니까 새로운 내용은 담을 수가 없고요. 다만 이것도 국민과의 관계에서 쓰는 법규명령으로서 규범력이 있다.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위임명령 그러면 아무런 말이 없으면 개별구체적 위임, 포괄위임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개별구체적 위임, 개별구체적 위임 하는데 다만 조례나 정관은요, 다른 말로 이렇게도 얘기하죠. 자치규약, 단체규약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단체규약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얘는 단체 안에서만 적용되고 다 국가 대 국민 모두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 단체 안에서만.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개별구체적 위임이 필요 없어요. 법률의 관여가 필요 없어요. 법률의 개별 구체적 위임이 없이 그냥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포괄 위임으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포괄 위임, 그러면 포괄이라도 위임은 해야죠. 근데 이게 침익적일 때 그렇고 수익적일 때는 아예 위임 조치도 없어도 가능합니다. 근데 최소한 포괄 위임은, 그러니까 뭐, 뭐 포괄 위임이란 말을 쓸 수 있다라는 것 자체는 잘 알아두셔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돼요. 또 여러분 위임할 적에는 위임해서는 안 되는 걸 위임하면 안 되죠. 그게 위임 명령에는 당연히 의회 후보도 반드시 지켜야 돼요. 의회 후보는요, 의회 스스로 정할 만큼 기본권 관련성이 있거나 국민에게 많은 의견을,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 의견을 수렴할, 수렴할 필요성이 있을 때, 이럴 때는 반드시 국회가 스스로 정해야 돼요. 이건 위임하면 안 돼요. 위임하는 건 그러면 어떤 거다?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사항을 위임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전문입법의 보충이니까요. 이런 것들은 좀 지키셔야 돼요. 자, 위임할 때는 개별 구체적 위임을 하라는 것은 명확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당연히 행정부가 범위 내에서 위임을, 위임 범위 내에서 법을 만들 때는 당연히 명확성 원칙을 지키면서 또 법을 만들어야죠. 이런 명확성 원칙에 관한 판례를 본격적으로 물은 건 아니니까요. 옳지 않은 거 헌법 칠십오 조 시행령이죠. 위임입법의 근거를 마련하는 한편 시행령이 대통령 명령으로서 입법할 수 있는 사항을 법률에서 구체적 범위를 정해서 위임받은 사항에 한정함으로써 위임입법의 범위와 한계를 제시하고 있다. 아주 정상적인 지문. 두 번째, 소득평가액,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산정, 소득, 재산 범위 대통령령이 정하고 있다. 쉽게 얘기해서 소득으로 보는 거, 제 소득이 아닌데 돈이 아닌데 그러면 환가를 해야죠. 소득평가액과 또는 자, 재산의 소득 환산액 구체적 산정 범위 보건복지부 장관. 그래요. 그 제한 자, 구체적인 범위를 정해서 자, 그것도 범위까지 해가지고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정하도록 한 거는 조금 잘한 거죠. 이건 포괄위임은 아니었어요. 근데 문제는요, 이 환산 범위 이걸 왜 하냐면 여러분 소득평가나 재산 소득 환산액이 있어야 나중에 이거 뭐 하는 거야? 사회보장적 차원에서 퇴직금을 산정해 준다든지, 그러니까 각종 사회보장, 사회보장을 위한 수급권, 수급권을 자, 이걸 정산해주기 위한 기준을 위해서 소득평가, 재산 소득 환산액을 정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 사회적 기본권으로서 형성입법, 입법이 필요한 거고 수익적인 거고, 수익적인 영역에서. 그럼 여기서는 제한입법이 아니니까 입법을 엄격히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기 사회보장적 급여의 성격을 가지는 기초연금, 아유 이렇게 써줬네요. 수익적 관련 내용을 형성하는 형성입법, 수급 대상자의 최저생활 보장과 밀접한 사항 형성하는 규정이니까 위임의 구체적 명확성 요구가 상당 부분 강화된다 아니라 조금 완화된다 이렇게 써야죠. 완화 완화. 판례 지문에서 내온 거고요. 소득평가액, 재산, 소득, 환산액 사건이었어요. 삼 번, 그래서 이제 이 번이 정답이었죠. 틀린 지문은 삼 번, 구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토지 등의 소유자. 이건 예전에 많이 나왔던 아주 오래된 판례이기도 한데 요즘도 나오네요. 도시환경정비사업을 토지 등의 소유자가 하는 거지 조합이 안 하는 거죠. 그러면 토지 등의 소유자의 동의요건은 굉장히 중요하고 본질적 사항이니까 법률로 해야 되는데 그걸 단체규약 여기에다 위임한 건 잘못됐다. 법률 원칙에 반했다. 아, 이건 너무 유명하잖아요. 조합이 따로 있으면 그건 반하지 않았다. 사 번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이율 최대 소송 촉진 특례법, 상위법이죠. 여기에 보면 연 이알 범위 내에서 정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경매 절차에 참여를 못해갖고 경매가 지연돼서 발생한 손해금은 이 범위 내에서 정하도록 하는 걸 충분히 알 수 있었다 판례였어요. 반환받지, 반환하지 않은 금액의 상한은 항고보증금 자, 임을 법률로 직접 규정하고 있으므로 부동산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즉시 항고 기각됐을 때 한번 항고가 없었으면 나는 경매 절차를 진행해서 돈 받았을 텐데, 근데 항고 절차를 진행하는 바람에 기간이 이, 자, 늘어난 거죠. 그 늘어난 만큼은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이알의 범위 내에서 충분히 알 수 있었다. 공탁한 항고 보증금 중 반환하지 않은 금액의 이율 상한 제한 없이 상한 제한 없이 무조건 다 포괄 위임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맞는 지문이죠. 충분히 알 수 있었다. 포괄 위임에 반하지 않았다. 판례 사건. 이것도 최근 판례 사안이었어요. 정답이 그래서 이 번이었습니다. 뭐 위임입법에 관한 일반적인 논의를 한 게 아니라 그거에 근거한 구체적 최근 판례를 문제로 냈던 것 같아요. 근데 유명한 판례들이고 앞으로도 계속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삼 번 지문은 예전에 있었던 판례고 조합이 있을 때와 조합이 없을 때 토지 등의 소유자의 동의 중요한 사항이다, 중요하지 않은 자 기술적 사안이다, 이렇게 세부적 사항이다, 이거 나누는 거 꼭 구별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같이 가셨으니까요. 내일도 여러분 열심히 뛰어야죠. 총론하고 기본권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